네.
어, 배우 송하윤 씨 학폭 논란으로 큰 파장이 있었는데 다시 지금 이게 지금 구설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게 어떤 사건인 거예요, 그러면?
학교, 학교 폭력, 고교 시절에
음. 아, 그러면 지금은 어, 어, 뭐가 문제된다는 거예요? 일 년이나 지났는데.
아, 이제 제대로 된 어떤 소송전이 아마 되지 않을까 싶은데 끝까지 부인을 하고 계십니다.
음.
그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께서.
아, 그, 저기, 어, 인정을 안 할 거다.
네.
음. 이미지 때문이지, 그러면 그거는. 음, 인정 쉽게 안 할 거예요.
앞으로도요?
네. 근데, 저 생년월일 좀 잠깐 불러봐요. 일부는 인정하겠네. 음. 일부는 인정하는데 끝까지 인정은 다 안 하고, 어, 몰아붙이겠네. 크, 영특하네. 이게 운이 지금 치고 들어오려고 하는데 칠백, 그렇지. 뭔가 아작이 나야지, 오, 유월 달부터. 어, 이게 그냥 인정하고 조금 이렇게 했었으면 되는데 일을 크게 만든 시점이에요. 어, 이게 작년에 그러면은 올해 마흔 살이니까 작년에 서른아홉에 뒤집어졌으면은 올해는 잠깐 정리를 하고 내년부터 활기를 다시 한번 쳐야 되는 형국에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형국인데 지금 이분이 쉽게 인정을 안 해. 인정을 안 하고 분위기 봐가면서 인정을 할 수도 있어요. 지금 내가 볼 때는. 왜냐면 나머지는 또 활동을 해야 되잖아. 어, 안 할 수는 없잖아.
네.
인정을 끝까지 안 하다가 나중에 인정하네. 응, 나중에 인정하네.
인정하고 사과를 합니까?
자, 때린 사람은 몰라요. 맞은 사람은 알지. 음. 괜히 그 사람이 그러겠어? 맞은 사람이? 응? 말로 때리는 것도 말로 욕하는 것도 때리는 거야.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때린 사람은 모른다니까. 맞는 사람만 다 기억하고 그렇지? 억울하지? 응? 근데 자기가 생각할 때 이건 학교 폭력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피해자는 얼마나 그게 가슴에 맺혔으면 그랬겠냐고 따지고 보면. 어. 근데 이거를 왜 그 상대방도 그러고 그럼 작년에 했어야지 왜 올해 갑자기 내래 가만히 있다가 그러는 거야? <laughs> 피해자도? 왜 그러는 거야?
그 사이에 송하윤 씨 측에서 이 피해자 측을 고소를 했습니다.
응. 아, 이제 명예훼손 막 이런 식으로 했나 보지?
네, 뭔가 사실과 다른 내용을 얘기를 했다면서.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는 물론 이제 제 말이 다 뭐 정답일 리는 없지만 작년에 이어서 이제 작년에 요즘에 또 다시 옛날 영상을 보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얘기를 잠깐 하면 지금 당장에 인정은 안 해요. 근데 나중에는 인정을 아마 할 거예요. 어, 부분적인 것만 살짝 하고 내가 뭐 왜곡하고 이런 식으로 변명 아닌 변명으로 예전에 이제 김수현처럼 그런 식으로.
예.
음, 나는 방향성이 그렇게 흘러간다고 보여요. 근데 진짜 현명한 거는 그냥 일단은 모두 다 인정하기는 조금 어려우면 내가 말한 대로 어느 정도는 조금 인정하고 거기에서 해명을 해야지, 애초부터 난 아니다라고 너무 강경하게 대응해버리면 정말 이거는 진흙탕 싸움밖에 안 되는 거거든. 응. 자, 맞은 사람은 맞은 사람만 압니다. 음, 자, 피해자분이 어떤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겠냐고. 음, 정말 뭐 빵 셔틀이든 뭐를 했으니까 이렇게 하겠지. 나는 드라마에서 아이씨 하면서 머리 넘길 때 그때 살짝 살기를 봤거든요, <laughs> 송하윤 씨. 근데 뭐 이게 다 정답일 리는 아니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조금 인정을 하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쉽게 인정을 안 할 거라고. 그리고 인, 내가 지금 보니까 소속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소속사에서 인정을 못하게 지금 만들어버리네.
아, 그래요?
네, 내가 지금 보기에는 그래. 거기 중간에서 인정하지 말라고, 인정하지 말라고. 얘를 조금 강압적으로 하는 게 있다고 나오네. 어, 나는 그렇게 나와요.
그럼 송하윤 씨는 사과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도 있다는.
이 사람이 맨 처음에 들었을 때는 얼른 내가 마무리는 해야지라고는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 사람도 고집 보통이 아니거든. 어, 오기예요, 오기. 어, 그리고 지금 내가 뭐 심리나 상담가는 아니지만 때를 놓쳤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요. 음. 그리고 자기가 때를 놓친 것도 알아요. 그냥 차라리 그런 일 발생했을 때 뭐 기자회견을 하던, 옛날엔 기자회견 많이 했잖아.
네.
어, 기자회견을 하든 뭐를 하든 그냥 인정하고 내가 했었으면은 이거 그냥 무마됐었어. 음, 근데 버티다가 오기가 생기고 분명히 강압적으로 한 것도 있었을 수도 있다 이거지. 음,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근데 저는 얼른 무마됐으면 좋겠네요. 송하윤 씨가 내년에는 조금 더 오르라는 수인데 이게 쓸데없는 관재가 엮여버리면 동서사방이 다 막히는 운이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옛날에 옛날 사람들이 관청에 끌려가가지고 목에 이렇게 뭐 차고 있으면 그게 뭐 옴싹달싹 할 수 있겠어요. 지금 이런 형국과 마찬가지거든. 그러니까 아닌 거는 아니다라고 정확하게 얘기하고, 진짜 따지고 보면 신점으로 얘기를 하면 너 네가 할 수 있는 때를 놓쳤다라고 해서 나는 이, 이 정도면 점을 안 볼 것 같아. 어, 네가 할 수 있는 때를 놓쳤는데 이제 와서 살려달라고 뭐하니? 이런 거지. 어, 자, 자, 지금이라도 아닌 거는 아니다고 해명하시고 얼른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은 얼른 인정하셔서 잘 마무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